여러분들, 오늘은 한번 파쿠르 달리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오늘의, 오늘의 미션은 그 또 동생이랑 같이 하는 건데, 어, 어, 오늘의 미션 그냥 파쿠르 달리기 깨기입니다.
오, 무섭다.
끝까지.
아이씨, 에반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에바야. 나 먼저 하겠어야지.
아니, 괜찮아. 이거, 이거는 그냥 잘하기만 하면 돼. 얘 내 캐릭터 봐봐. 그럼 내 캐릭터 왜 이렇게 떠냐? 이제 바로 갈게요. 내 캐릭터 아주 멋진데?
아!
아!
형, 별 한번 달려와봐. 이거 속도 업그레이드 된다. 별, 달별.
음, 진짜야?
진짜야. 응.
응, 내가 그런, 그런 소개.
아, 진짜라니까.
여러분들 진짜요? 아, 가짜. 죽자, 죽었잖아.
<laughs> 아!
내 캐릭터가 왜 이렇게 둠칫둠칫 다니냐?
형아 같이 가기. 솔직히 같이 가야지.
이제 난 쌍남자지. 근데 이번은 못 깰 것 같아, 솔직히.
아! 아니, 솔직히.
여기 지금까지 깬 사람이 아무도 없어.
형아 어디 있어?
나? 나 이제 곧 깨가는 청춘 아저씨라고.
형아 어디 있어? 나 이거 로블록스 많이 했는데.
깼다!
나 로블록스 많이 했는데.
여, 여기서 어, 이 미션 다 깨면 일 로벅스를 증정해드립니다.
저 형아한테 끌려 나온 거예요. 저희 형아가 동영상 찍으라고 해가지고.
응, 뭔 소리야? 니가, 니가 스피드 타워 하자, 하자고 했잖아.
아니잖아, 진짜잖아. 아니야.
뻥이야, 이거 그냥 재밌어 보여서 한 거야.
야! 아!
아, 아, 야, 됐고, 로벅스 줄게, 이거.
아, 로벅스, 형아 일 로벅스.
이거 끝까지 다 하면. 어, 나 일 로벅스 남은 거. 그, 넌 무과금로니까.
아, 나 진짜 나 계속 죽어, 에바야.
아, 아, 이게 그 다음 시간 팔 분 남았으니까 이거 끝나고 난 새로운 거 할 때 깨면 되잖아. 근데 나는 벌써 깰 것 같은데? 이건 실력 차야.
야, 똥꼬.
이거 로블록스 이렇게 수련을 얼마나 많이 해서 이렇게 베개나처럼 점프맵도 이렇게 깨는 거라고.
점프맵 아닌데, 그냥 속도.
야, 곧 베개나 타워를 깰래? 오, 거의 깨가 가는 김건우 선수.
선수 아닌데. 똥꼬인데.
오케이.
예!
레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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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점프!
예!
레자!
파란!
아이, 버그! 아이, 레.
파란색 도달!
야, 야, 여기부터 진짜 에바다.
예! 파란색.
아, 여기 겁나 커. 아니, 이거 뭐. 따!
에!
따!
어! 게! 스톱! 비! 오케이! 난 이거.
따! 씨!
어! 게! 셋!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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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아!
어우, 진짜.
아, 시작. 뭔가 이거, 이거 파란색 지나면 파란색부터 되네. 아, 나 망했다. 저 베이컨 아님?
따! 따! 따!
저 맨 뒤에 있는 사람.
따! 아씨! 이거 망!
절대 못한다.
야, 거기까지 갔어? 안 돼, 안 돼. 오십몇 초다. 망했다.
오십오, 오십사. 이거 진짜 깨야 되는데.
아!
짜!
아씨.
짜! 짜! 짜!
짜짜.
짜! 오케이, 요, 요거만 깨면 되는데, 이 선물 스테이지.
어, 도망가다.
우리, 우리 동네는 뭐해, 뭐해, 뀨?
뭐야?
어, 왜 소리, 목소리가 바뀌냐? 삼십, 어, 야, 야, 여기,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우, 우, 우리 엄마 마동석이다.
야!
여기서 떨어지면 우리 엄마 마동석. 내가 특별히 너를 위해서 시간 타이머 여기까지. 너무 늦었어.
야!
나는 미션 깼다! 하이! 벌써 갑자기.
뭐야?
얘, 너는 그 다음 시간이 있을 때 가면 되고.
아!
아주 아쉽네요.
짜짜짜 짜짜.
야, 그 다음 여기 사 분이나 남았잖아. 쭉 가는 거야. 우리, 얘 이제 미션 깨자. 빨리 가야 돼. 시간 안 남았어, 별로.
사 분이나
어, 그래도 빨리 가야 돼.
내 형보다 앞서가야지.
나는 코,
스. 좀 바뀐 것 같기도 한데.
얘 약간 업데이트 됐나봐, 이거.
이건 뭐지?
그치?
음, 맞아. 예전에는 좀 심장 쫄렸는데.
야, 우리가 벌써 방송을 찍은 지 사 분이나 됐어.
이야. 뭐? 사 분 됐는데 이렇게 잘한다?
아, 근데 나 이 게임 예전에 많이 해봐가지고.
보라색 구단. 보라색까지 왔동.
우리는 너무, 우리는 너무 방학, 아, 진짜.
아! 짜짜구나.
야, 이거, 야, 이거 난이도 에반데?
아, 난 요걸 또 깬다고. 하나도 못하네. 아! 아!
야, 이거 천천히 해야겠어.
파란색, 파란색 눈, 아, 초록색 눈앞이었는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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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야!
드디어 갔다. 벌써 일 분이라는 시간이.
나 초록색 아까 진짜 눈앞이었어.
아, 나 하지만 초록색과 같이. 이 정도만 만족해. 어차피 난 오늘 하얀색까지 가서 미션을 깼다고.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바보예요.
천재예요.
라고 할 뻔.
이라고 할 뻔.
이라고 할 뻔.
그 다음 색깔 진입.
맞죠? 아, 나 진짜.
야, 야, 그거, 야, 빨리 하면 안 되고 천천히 해야 돼.
<laughs>
그거는 진짜로.
빡빡 싶어도. 맞아, 일단 내 심장.
이거 진짜 마음을 하고 진짜 천천히. 이 노란색 머리가 사요나라보. 그 다음 색깔.
저 사요나라 돼.
여기서 하면,
형, 사람이 움, 아, 움직.
얘, 나 이제 곧 깨, 깨고 있어.
나지야, 나, 나지야, 고개가 움직이려고 해.
나는, 에, 내 동생 거기가 움직인답니다. 너는 어릴 때부터, 어, 뭐, 뭐, 좀만 타도 뭐, 고추 간, 아, 아, 하여튼 거기 간지러워했잖아, 너 어릴 때. 아, 아. 근데 약간 병.
야!
너 회전목마 탈 때 간지러워했잖아.
<laughs> 아니, 뭔 소리야?
나는 또 깼다. 이제 상점에서 뽑기를 해봐야겠다.
아!
야, 야, 뭐야 이거. 고속. 고속도 사고.
고속.
이제 추가 시간?
나 사 분이나 남았어.
저중력 이건 또 뭐야? 얘 내가 너한테 추가, 추가 시간 해줬다.
사 분 남았어.
얘 내가 추가 시간 이거 질려줬다 내가. 이백.
형아, 형아, 너한테.
나 코인 그래도 구 나왔어. 원래 삼백구였는데. 이거 삼백 들은 거야. 널 위해 해준 거니까 빨리 해. 진짜로.
나 못할 것 같아. 나 나갈게.
아, 안돼 안돼. 이건 오늘 미션이. <laughs> 하, 아직도 거기야. 아이씨.
에!
진짜로 천천히. 천천히. 아, 저 그건 너무 빠르잖아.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어, 그렇게 했어. 짜! 야, 여기서만 이제 됐다.
와!
빨리 와야 돼. 삼 분 남았으니까.
날씨, 날씨, 날씨 코드.
진짜 잘해야 돼, 기훈. 오늘 미션 깨야지. 우리가.
아!
아, 진짜 뭐해, 기훈우. 너 왜 이렇게 초보야, 점프맨. 아, 진짜. 아, 괜찮아, 빨리.
망했다.
삼십 초 안에 하면 돼, 이거. 한 삼십, 사십 초. 진짜 천천히. 왜 이렇게 너 다리가 빠르냐, 너 로블록스 캐릭터.
몰라. 나 가서 교정 샀어. 안 줘서.
자! 마지막. 여기서만 하면 돼. 아! 여기 두 명 이거 관 있으니까 조심해. 야, 빨리! 야, 빨리 시간 별로 안 남았다고. 정확히 삼십 초 남았어요, 삼십. 이거, 이거 세 배야.
뭐야? 겁나 빨라. 내 거 겁나 빨라.
여기서 죽으면 이제 끝이야. 이거 레이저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여기서 마지막 조심. 지금 시간 봐봐.
아! 어!
김은호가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
아!
김은호 선수! 와! 여러분들 오늘 미션 깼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아! 아, 너 형아보다 잘해요.
진짜! 이건 뭔 소리야. 내가 더 빨리.
아, 나 형아보다 잘해요.
야, 진짜 여러분들 반응 좋으면 다시 돌아옵니다. 빠이요.